네, 경기도가 도민의 청원에 도지사나 담당 실국장이 직접 답변하는 도민청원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경기도의 소리 홈페이지에서 이용할 수 있는 도민청원은 30일 동안 도민 5만 명 이상이 참여하면 30일 이내에 답변이 이뤄집니다.
경기도 통합 참여 소통 채널 경기도의 소리에 처음으로 접수된 청원입니다. IMF 때 기본 종자들이 해외 헐값으로 팔려나가 현재는 외국에 로열티를 내가면서 먹어야 한다며 우리 농산물 품종의 개발과 종자 소유권에 관심을 가져달라는 내용입니다. 이렇게 게시된 청원은 한 달 동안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으면 경기도지사나 관련 실국장으로부터 직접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도민청원제는 경기도의 소리 홈페이지에서 이루어지는데 청원뿐만 아니라 정책 제안과 발안, 민원 등을 모두 이곳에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.
경기도의 소리 VOG는 편리하면서도 경제적인 창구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PC뿐만 아니라 모바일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제안이나 민원 해결을 위해 일일이 찾아다녀야 했던 15개 시스템을 하나로 통합한 겁니다. 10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조례안을 제안할 수 있었던 도민 발안은 한 명이 발의하더라도 도의회에 제출할 수 있도록 입법 참여 문턱이 낮아졌습니다. 또 생활 밀착형 아이디어 제안부터 행정 개선 등을 제시하는 정책 제안과 다양한 신고 민원 등을 한 곳에서 건의할 수 있어 처리가 더 빨라집니다.